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2030호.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는 지금까지 2000년이 넘도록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중요하고 완전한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으로만 기도해도 이보다 더 확실하고 완벽한 기도는 없습니다. 종교개혁 시대에도 주기도문을 기도 중에 기도라고 했습니다. 특히 루터는 주기도문으로 하루에 3번씩 기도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기도문을 단순히 외워 암송하기만 하면 마치 주기도문이라는 단어에서 기도만 빼면 주문이라는 단어만 남듯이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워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 김석원 목사님의 말씀에 공감이 갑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기도문을 단순히 외워서 주문처럼 낭송하는 기도가 아닌 날마다 영으로 기도하는 회복이 있기 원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도 매일 규칙적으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6장은 기도에 관한 가르침으로 가득합니다. 5절에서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고 하셨고 6절에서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7절에서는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신 후 주기도문을 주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 다음 31절과 32절에서는 염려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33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은 주께서 가르쳐 주신 완벽한 기도입니다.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할 때 우리들의 삶은 변화될 것입니다. 다른 어떤 기도로도 주기도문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도로 새 힘을 얻고 응답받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날마다 기도하면서 주께 간구하지만 어쩌면 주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그때처럼 지금도 저희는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2000년 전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간구한 제자에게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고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저희들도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정 기도함으로 주님과 소통하며 기도함으로 영적인 교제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기도만큼 중요한 일은 없겠사오니 늘 기도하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며 저희들이 먼저 주기도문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